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일서 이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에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 사랑하던 두 아들 동인 그리고 동신군이 공산 폭도들에게 순천 경찰서 뒷마당에서 총살 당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 내외분은 정말 엄청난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죠. 살인자 안재선이 붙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목사님은 밤새 통곡을 하며 기도하고 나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저 영혼 불쌍해서 어쩌나. 내 아들은 죽어 천국에 갔지만 안재선은 지옥 갈 테니 저 영혼은 불쌍해서 어쩌나. 그를 살려야 한다. 용서해야 한다. 사랑해야 한다. 안재선의 사형이 집행된다는 소식을 들은 목사님은 계엄사령관에게 딸을 보내면서 사면을 간청하게 됩니다. 그를 양자 삼고 책임지고 교육시키겠다라고 약속했죠. 목사님이 직접 간 것은 아니고 딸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딸이 처음에는 바락바락 대들면서 안 가겠다고 그러는 딸을 설득하고 또 설득해서 보냈습니다. 결국 딸은 아버지의 말을 그대로 전해서 처형되기 십 분 전에 원수의 생명을 살려냅니다.
이 딸이 동희 양인데 동희 양은 취조 군인에게 달려가서 한숨에 이렇게 전했다고 그래요. 아버지가 두 오빠를 죽인 자를 잡았거든 매 한 대도 때리지 말고 죽이지도 말라 하셨어요. 그를 아들 삼겠다고요. 성경 말씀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이래요. 이 딸이요, 숨도 안 쉬고 단숨에 말을 토해놓고는 책상에 엎드려 대성 통곡을 한 겁니다. 이 동희양이 울음을 터뜨리자 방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충격을 받은 듯 했다고 합니다. 취조하던 군인은 피던 담배가, 입에 물고 있던 담배가 떨어진 줄도 모르고 연신 눈물을 닦으며 위대하시다, 위대하시다 감탄했다고 하죠. 이 안재선도 고개를 푹 숙이고 하염없이 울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은 주께서 살아계실 때 늘 주셨던 말씀을 떠올리면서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으로 너희에게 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을 써 보냈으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이 새 계명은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 옛 계명은 시내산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계명이죠. 잘 아시다시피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율법의 핵심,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의 핵심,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 그 사랑은 다 외면하고 겉으로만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했죠. 순종은 순종인데 알맹이가 빠졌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순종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교만하고 헛되고 가식적이 되어서 하나님을 오히려 불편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마지막 만찬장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말씀하신 겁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옛 율법과 새 율법, 언뜻 보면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그 전에는 사랑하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조금 막연한 듯 했지만 그 사랑의 정도, 어느 선까지 사랑해야 되는지 거기가 좀 애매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새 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생명을 내어준 것 같이 사랑하라. 구약 성경의 최고의 사랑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보다 한 단계 뛰어넘은 거예요. 예수님은 원수된 우리, 자기밖에 모르는 우리, 끝없이 죄를 사랑하여 우리 하나님을 외면하는 우리, 은혜도 모르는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마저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렇죠? 조건 없고 아낌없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에게 누가 조두순 대신 죽을 수 있느냐고 하면 아마 화가 이렇게 끝까지 날 겁니다. 내가 그런 죄인을 위해, 파렴치범을 위해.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요 라고 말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여전히 어둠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니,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단호한 말씀이죠. 어둠 가운데 오래 있으면 보는 눈이 사라져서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말씀은 사랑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아직도 누군가를 향해서 우리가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다면 그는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헤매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본인이 아무리 부인한다 할지라도 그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미움으로 말미암아, 미움이라는 것이 눈을 가리워서 그는 어둠 속에 있는 겁니다. 헤매는 겁니다. 빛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미움이 무섭죠? 주의 계명이 사랑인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를 끝없이 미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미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주 앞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가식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미움을 풀지 않는 한, 내 마음에 꼬인 그 사랑 찾는 그 마음, 그것 때문에 말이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솔직히 섭시다.
이 말씀에 거리낌이 있다면 오늘 주님 앞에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주 앞에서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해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미워서 절대로 용서하지 못할 그 사람 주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용서하세요. 안 되면, 그게 도저히 안 되면 용서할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마음을, 내 이 맺힌 마음, 이 한을 좀 풀어달라고. 그가 변하지 않더라도 내 마음이 풀어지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를 용서하노라고 선언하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랑이 시작될 것입니다. 맺혔던 것이 풀어지고 그 마음속에 우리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부어지고 또 부어질 겁니다. 우리 그렇게 주님의 새 계명을 따라 사랑하는 자, 그리고 빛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 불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끝까지 사랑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셨고 우리 자신을 보니 도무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용서하신 주님, 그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에 오늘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나를 속이고 눈물 흘리게 하고 우리 가족을 힘들게 한 그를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하기를 소망합니다. 도무지 풀리지 않는 마음이라 할지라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풀어주시고 그를 이해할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주시고 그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주님의 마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주님 앞에 그를 용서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에 순종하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놀랍고 놀라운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한량없이 부어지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진실로 진실로 용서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 그 삶을 복되게 하시고 그가 받았던, 그 가족이 받았던 그 모든 고통과 눈물과 또 어려움을 주님께서 다 갚아주시되 백배 천배로 갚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고 반목하고 싸우는 공동체가 아니라 주님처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띠로 매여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에게 우리 하나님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강건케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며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또 그곳에서의 복음 전파에도 우리 하나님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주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